안녕하세요. 쿨케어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냉동기기 관리에 있어서 이 실시간으로 온도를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는 어, 이런 어, 온도 감지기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씨피 센서라는 어, 실시간 온도 감지기인데요. 이것은 스마트폰으로 어, 냉동고 안의 온도 변화를 그래프로 볼 수가 있어요. 어, 저는 처음에 이 장치가 얼마나 뭐 유익할까, 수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를 생각하거든요. 온도만 보는 게 아니라 뭐 펌프의 압력, 저압, 뭐 여러 가지 전기적인 문제 여러 가지를 우리는 점검을 하기 때문에 온도 하나만, 냉동고 안에 온도 하나만 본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더 많은 어, 감지를 할 수 있는 좀 비싼 장비가 필요하지 않을까, 굉장히 한 일 년 동안 <clears throat> 고민을 하고 이 장치를 실제 사용을 해봤는데 이게 기가 막힙니다. 제가 생각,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알 수가 있어요. 온도를, 온도를 여기 계기판만 본다 그래서 아, 온도가 잘 떨어지고 있구나 라고 사람들은 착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그래프로 보게 되면요. 그래프로, 어, 그래프로 보게 되면, 자, 이, 이렇습니다. 이걸 이렇게 그래프로 볼 수가 있어요. 한눈에 어, 온도가 정상적으로 떨어져 있는 이 오늘 하루 동안 어떻게 이 기계가 도, 돌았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볼까요? 이거를, 어, 이거를 차트 보기를 눌러서 분 단위로 볼 수 있어요. 분 단위로 저는 보는데요. 분 단위로 보면요, 더 섬세하게 볼 수가 있어요. 보세요. 재상시간, 재상시간대에 온도가 상승하죠. 온도가 떨어지는 속도가 재상 때 히터, 히터로 가열돼서 올라가는 시간과 내려 떨어지는 시간이 거의 똑같죠. 네. 굉장히 이 상태가 지금 정상적인 상태예요. 정상적인 상태. 자, 이, 이, 이 기계를 볼까요? 재상 시간이 끝나고 온도가 상, 재상 시간 때 온도가 이렇게 상승하죠.
온도가 여러분 이렇게 올라가죠. 제상 시간대. 근데 오, 그 후에 온도가 이제 펌프가 돌고 기계가 돌면서 온도가 떨어지죠. 이 기계는 온도를 더 빨리 떨어뜨리죠. 상태가 더 좋아. 이렇게 온도를 빨리 떨어뜨린다는 거. 이 그래프의 온도가 떨어지는 속도가 굉장히 급격하죠. 짧은 시간 안에 온도를 떨어뜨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더 좋은 상태죠. 어쨌든 제상 시간대 온도가 상승하고 떨어지는 이 그래프가 거의 비슷해야 돼요. 그런데 어떤 문제가 있냐? 실제로 사용 보면은 어저께도 문제가 있었는데요. 어제도 문제가 있었는데 보세요. 무슨 문제가 있었죠? 자, 제상 때 온도가 상승했죠? 온도를 떨어뜨리는데 시간이 얼마 걸렸습니까? 이, 이 선 간격이 한 시간이거든요. 거의 사십 분 동안 계속 돈 거예요. 사십 분. 어, 온도를 제상 후에 온도를 떨어뜨리는데 사십 분이 걸리는 거죠. 예. 비정상이죠. 예. 그리고 보세요. 그 후에도 온도를 떨어뜨리는데 시간이 또 다 많이 걸리기 때문에 기계가 어, 평소보다 일 점 오 배 더 많이 먹고 전기료도 일 점 오 배 더 드는 거예요. 예. 비정상이라는 거예요. 예. 이것도 그나마 괜찮은데 그 전에는 어땠냐? 그 전에는요, 이 기계를 수리하기 전에는 낮 시간에는 계속 돌았어요. 온도를 못 떨어뜨리고 계속 도는 이런 거 보세요. 온도가, 온도를 떨어뜨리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죠. 이런 거를 그래프로 보면 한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음, 한 일주일 전에 수리한 거라, 어, 좀 이렇게 넘어가는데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전에는 상태가 어땠냐면 제상 주기가 예를 들어서 세 시간이면 세 시간 동안 온도를 못 떨어뜨려서 펌프가 계속 도는 거죠. 그래서 전기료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예. 전기료만 많이 나온 게 아니라 고장이 나는 거죠, 여기저기. 왜요? 과부하 상태. 온도를 못 떨어뜨리고 계속 도는 거죠. 예. 그래서 전에는 상태가 굉장히 더 심각했어요. 아, 이게 시간 단위로 하다 보니까 그래프를 찾는데 많이 걸리는데, 이, 아이고, 네. 네, 보세요. 계속 도는 거죠. 예. 계속 도는 거예요. 온도를 못 떨어뜨리고 어떻습니까? 제가 두 시간에 두 시간마다 재상 주기를 줬기 때문에 온도를 못 떨어뜨리고 보세요. 두 시간 동안 계속 도는 거죠. 예. 안 쉬고. 어, 돌았다 떨어뜨렸다 온도를 떨어뜨리고 기계가 쉬었다가 돌고 쉬었다 돌고 해야 되는데 재상 주기 두 시간 동안 계속 도는 거예요. 전에는 재상 주기가 네 시간으로 돼 있었거든요. 네 시간 동안 계속 도는 거죠. 펌프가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그 전에 가면 더 심각했죠. 제가 그래서 재상 주기를 좀 짧게 하고 뭐는데 보십시오. 이 정상이 아니에요. 이 그래프를 보면 아, 이 정상이 아니구나, 이 비정상이구나, 이런 상태로 도는 거죠. 계속. 예. 계속 보세요. 계속 이런 상태로 도는 거죠. 아, 정상입니다. 그래서 원인을 찾고 수리를 해서 이런 정상적인 상태로 돌려놔야 됩니다. 그래야 전기료가 적게 나오고 최, 최소한대로 기계도 수명이 연장되고요. 전기료도 정상적인 전기료를 내게 됩니다. 정상적인, 정상적인 냉동기계가 정상적인 상태일 때 정상적인 전기료가 나와요. 안 그러면 전기료가 두 배 더 나오는 건 일도 아닙니다. 전기료가 두 배 더 나와요. 네. 과열되면은 콤프 같은 그런 기계가 전기를 더 먹어요. 평소에 백 퍼센트 먹던 전기가 과열되고 과부하되고 온도가 안 떨어지니까 계속 도니까 콤프가 과열되면 콤프에 사용되는 전력이 백 퍼센트 먹어야 할 전력이 백오십 퍼센트, 때로는 이백 퍼센트까지 먹게 됩니다. 상승해요. 콤프만 그렇습니까? 모든 팬 모타, 실외기 팬, 쿨러 팬 모든 것들이 전력을 더 먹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전기료뿐만 아니라 고장률이 상승하는 거죠. 고장날 가능성이 점점점 많아지고 기계의 수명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실시간 온도 감지기가 있는데요. 이 씨피 센서는 가격도 별로 비싸지 않으면서 이 온도 그래프가 분 단위로 보여지기 때문에 너무 유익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더라. 그래서 이게 와이파이 버전이 있고 이거는 lte 버전이에요. lte. 어, lte 버전, lte 버전은 일 년에 lte 요금이 삼만 삼천 원 나오는데요.
어, 엘티이 버, 엘티이 버전이 조금 더 비싸고, 어, 와이파이 버전은 어, 좀 저렴하죠. 예, 와이파이가 되어 있는 곳에서는 와이파이 버전을 사용하시고, 이거를 꼭 좀 설치하시라고 저는 강력하게, 예, 그래야 여러분이 실시간으로, 예, 밤에 자기 전에 한번 볼 수 있잖아요. 예, 밤에 자기 전에도요. 이게 문, 문이 예를 들어서 문이 꽉 닫혀야 하는데 난 닫은 줄 알았어요. 지금 방금 문을 닫았죠? 닫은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닫힌 게 아니에요. 당겨 보면 열리죠? 예, 이런 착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종종 있어요. 나는 닫았다고 닫았는데 닫힌 게 아니에요. 그냥 당기면 그냥 열리는 거예요. 이게 딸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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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날 때까지 닫히지 않아요. 이건 소리도 안 나요. 이 조절해야 돼요. 이거 풀러서 딸각 소리가 나도록 이걸 더 빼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꽉 밀어야, 아, 지금 소리가 났죠. 꽉 밀어야 딸각 소리가 나는 거죠. 예, 이제 당기면 안 열리죠. 나는 닫은 줄 알고 닫은 줄 알고 퇴근을 했어요. 그런데 서서히 열리죠, 문이. 서서히 열리다가 한 시간 이게, 이게, 이게 확 열리는 제상 시간에, 뭔 시간에 이제 확 열리겠어요? 제상 시간대는 안에 온도가 상승하니까 압이 차서 이제 문이 확 이만큼 열리는 거예요. 난리가 납니다. 그러면은 온도가 안 떨어지니까 계속 돌고, 이거를 밤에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집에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이걸 보면 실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자기 전에 밤 열 시에 보니까 제가 자기 전에 이걸 보거든요. 우리 고객들에게 설치한 이거를 제가, 저는 아침에도 보고 한낮 시간에도 보고 자기 전에 꼭 보는데, 보니까 이 그, 그 그래프를 찾아보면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이게 한 열 거라 시간이 많이 걸려서, 예, 제가 안 보여드릴게요. 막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요? 막 이렇게 드는 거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막 비정상적으로 밤 열 시 이후에 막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 시, 열한 시 전화를 했어요. 어? 문이 열렸냐 확인해라. 아니다. 아침에 갔어요. 이게 막 어떻게 됐겠어요? 아침에 갔더니 이제 문이 이렇게 열려 있는 거죠. 아침에 와봤더니 제가 이제 이 사업장이 저희 집이랑 가까워서 제가 자주 오는데 아침에 와봤더니 문이 이만큼, 이만큼 열려 있어요. 문이. 아이고. 참, 문이, 문이 이만큼 열려 있더라고요. 안에 이 얼음 언 거 보시죠. 그때 이 습기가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언 거예요. 그때 언 거예요. 한 일주일 전인가 열흘 전에 그때, 그때 이 고드름이 생겼어요. 이 박스 안에도 막 성에가 꽉 끼고 쿨러에도 얼음이 꽉 끼고 막 그런 거죠. 예.
이 장치를 달아놨기 때문에, 이 장치를 달아놨기 때문에 어, 빠른 판단과 아침에 일찍 와서 또 하고, 어, 할 수 있었던 거죠. 예. 아, 자기는 문을 잘 닫았다고 막 우기는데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프로 딱 뜨기 때문에 몇 시에 문이 열렸는지 딱 뜨기 때문에 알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이 씨피 센서라는 실시간 온도 감지기를, 어, 네이버 쇼핑에 가시면 구매 링크를 제가 영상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래서 설치하셔서 여러분이 셀프로 스스로 여러분의 저온창고가 정상적인지 비정상적인지를 실시간으로 감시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가격 대비 너무 좋다. 중국제 이삼만 원짜리도 있어요. 그거 쓰지 마시고 그 그래프가 중요하거든요. 그래프, 분 단위로 보여지는 그래프. 어, 그래서 이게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를 좀 꼭 다셔서, 예, 큰 고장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관리를 잘 하시면 너무 좋다. 그리고 제가 이 에어 커튼을 달았죠. 에어 커튼을 달았는데, 어, 이 에어 커튼을 달아놓으면 좋은 점이, 문을 꽉 안 닫으면, 보세요. 문을 열 때, 문을 열면 열죠. 문을 꽉 안 닫으면, 문을 이렇게 닫혀 있으면 에어 커튼이 꺼지질 않아요. 에어 커튼 소리를 들으면 알 수 있죠. 문이 꽉 닫아야만 에어 커튼이 꺼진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에어 커튼을 달아놓으면 문을 열어놓고 시-, 퇴근하는 실수를 안 할 수 있죠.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문을 닫은 줄 알았는데 실수로 이렇게 문이 열려가지고요. 한 삼 일 어디 여행 갔다 온 분들 기계가 어떻게 되고 고장 펌프가 죽는 거죠. 과열돼서. 그런 경우를 제가 심심치 않게 봐요. 예. 깜빡하고 문 열어놓고 며칠 어디 놀러 갔다 왔는데 냉장고가 어떻게 됐겠어요. 난리가 나는 거죠. 예. 그때 생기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제가 뭐 또 다음 시간에 시간이 되면 하겠지만, 쿨러가 이제 어는 거죠. 습기가 유입돼서 쿨러가 땡땡 얼어버리면 그 얼음만 깨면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콤프의 고장에 치명적인, 어, 문제를 일으킵니다. 쿨러가 안 얼게 해야 돼요. 이 쿨러가 안 얼 수는 없는데 이 쿨러 안에 이 핀 사이가, 쿨러 안에 핀 사이가 얼음이 심하게 끼면 안 됩니다. 살짝 살얼음은 끼는 게 당연해요. 살짝 하얗게 끼는 건 당연한 건데, 그게 두껍게 얼면, 두껍게 얼고 바람을 막으면 온도도 안 떨어지고 기가 계속 돌아요. 그래서 이 문이, 문에서 <laughs> 여기는 에어커튼이 없죠. 제가 달으라고 얘기하는데, 예, 에어커튼 달아야 됩니다. 이게 어, 사람이 계속 수동제상으로 이 얼음을 노, 녹이는 게 한계가 있어요. 문 한번 열면 습기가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 특히 여름철에는 공기 중에 습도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잖아요. 예, 그래서 아무리 사람이 자주 와서 수동제상을 눌러서 얼음을 녹여주는 것도 한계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원천적으로, 원천적으로 에어커튼을 달아서, 원천적으로 도어에 에어커튼을 달아서 문을 열 때 외부 공기가 안으로, 외부 습기가 안으로 침투하지 않도록 막아줘야 됩니다. 이거를 단 후로 이 기계에 씨피 센서와 에어커튼 달고 뭐 수리비 많이 나왔어요. 예, 꼭 난리가 났었어요. 예, 다 고치고 지금 하는데 미리 알았다면, 미리, 미리 했다면 수리비가 안 나왔을 텐데, 미리 이런 장치를 달고, 돈이 들지만 이러고 달고 에어커튼 달아놨으면 큰 수리비가 나올 일이 없는데 소 잃고 외양간 고쳤죠. 어쨌거나 지금이라도 이, 이 기계는 실외기를 통째로 바꿔야 할 상황을 맞이했을 텐데 다행히 지금 고치고 해서 너무나 지금 최상의 상태가 되었어요. 이 에어커튼을 꼭 다셔라. 이 에어커튼을 다는데 돈이 뭐 삼십만 원 뭐 이짝저짝 들어요. 좀 좋은 걸로 달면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이게 일 년, 일 년, 이 년 안에 이, 이 가격이 빠져요. 전기료로 빠져요. 수리비로 빠지고. 그래서 에어커튼을 달아야 문을 열고, 문을 열, 안 열 수 없잖아요. 문을 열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문을 열 때 냉기가 새고 외부 습기가 침투하는 걸 이 에어커튼이 막아줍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예, 가치 있는 투자입니다. 예, 냉동기, 예, 예, 에어커튼을 다셔라. 그리고 이 씨피 센서를 설치하셔라. 그러면 여러분 전기료도 폭탄 맞을 일이 없고요. 고장률도 냉동기기의 수명을 여러분, 어, 십 년 이상 고장 안 나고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처음부터 냉동 창고 설치할 때 처음부터 이걸 달아야 돼요. 처음부터. 나중에 고장 난 다음에 달면 효과가 적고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냉동 창고에, 어, 실시간 온도 감지 장치가 얼마나 중요한가, 또 에어커튼이 얼마나 중요한가, 예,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쿨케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여러분, 어, 또 좋은 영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